카스미션으로 혼합음료를 마시겠습니다.
뭐야, 엄마. 아, 뭐해.
아, 잠깐.
반만 따라, 반만. 야, 이것도 해야 돼.
반? 잠깐 좀 마실게.
미친.
맛있어. 맛있어? 탄산이 빠졌어.
아닌데, 있는데? 아, 얼른 따라. 나 해야 돼.
닥쳐, 이씨. 얼마, 얼마큼 절반? 삼분의 일, 삼분의 일.
그 정도면 될걸? 어.
우유랑. 니 왜 이렇게 많이 떨어? 그죠?
오, 됐다.
우유.
아! 색깔 봐.
커피색 나와, 커피색. 아, 잠깐, 잠깐만. 엄마.
아, 색깔. 끔찍하다.
설탕 먼저.
설탕.
설탕을 투하하겠습니다.
왜 그럼 하지마, 슬프니까.
어, 냄새 봐. <laughs> 설탕 냄새 나.
아, 단데.
어, 야, 이거 하얗게 올라오는 것 봐.
<laughs>
오.
어떻게 따 이거?
아, 간장.
언니야 시끄러워.
간장 냄새.
<laughs> 야, 야, 이거 못 먹는 거야.
아!
이상한 거 아니야? 잠깐만.
언니, 이거 냄새 이상해.
원래 이래.
아, 손 끈적거려.
한 숟갈.
물티슈 가져올게. 야, 많이 하지 마, 제발, 진짜.
유진아.
이거 뭐야? 아! 끔찍해, 끔찍해. 아! 거품 올랐어.
어, 야, 이거 우리 먹고 죽는 거 아니야?
아, 너무 많이 넣었어. 자, 너 이만큼 가져가.
아, 야, 뭐, 아, 뭐해?
뭐, 나 너무 많이 넣었다고.
나 또, 아, 냄새. 아, 액, 액젓 넣지 말자, 제발. 아, 이거 진짜 솔직히 진짜.
이거 어디다 놔?
아, 나 버려.
아, 씨발.
아, 야,
야, 냄새 나, 씨.
나 엄마한테 혼나겠다. 어떡해. 잠깐만.
좀만, 좀만.
야, 나왔어, 이게.
간장이잖아, 이 병신아.
아야, 냄새 나, 이게 엄마. 왜
아! 야, 조금 놔줘.
다 나가줘. 다 나가줘.
닦아, 닦아, 다, 다, 다. 아우, 냄새.
아,
아, 찌린내, 진짜. 아, 식초.
우리 왜, 우리 왜 한다 했지?
냄새나. 어, 식초에 배스.
아, 작작 너무. <laughs> 나 죽을 것 같아.
아, 안 나와.
넣지 마. 내 거 두 방울 떨어졌어.
언니!
그만! 하지 마, 작작!
아, 하지마. 너, 나 엄청 많이 줬다.
제발!
아우, 냄새.
섞어?
섞으세요, 이제.
아, 얘 콧구멍 올라왔어. 개징그러. 아, 냄새.
일단 현지부터.
아, 왜?
오, 씨발, 토할 것 같아.
오야, 냄새 안 나. 잠깐만, 냄새 안 나. 나네?
빨리 빨리 원샷. 야.
야, 가, 가. 잠깐, 잠깐.
안 내면 꼴찌 가위바위보.
아, 이거, 이거.
야, 원샷 해야 돼.
먹을 수 있는 거야?
야, 이거 니 먹고 죽을지도 몰라.
대고 있어.
아, 아, 입으로 냄새 올라온다.
들고 있어. 현지야 들고 있어.
아, 토할 것 같아.
어, 식초가 너무 강해, 식초 냄새가. 잠깐만. 아, 나도 구역질. 아, 잠깐. 아, 나도 구역질 나.